안녕하세요. 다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입니다. 오늘은 사람으로서 가져야 하는 근본적인 생각과 마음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저의 말을 듣고 있는 당신은 남들이 당신을 존중해 주었으면 좋겠습니까? 남들이 당신을 존중해 주기를 바란다면 당신이 먼저 남들을 존중하는 생각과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요. 인간에게는 누구에게나 아주 고귀한 영혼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들의 마음에는 고귀한 영혼뿐만 아니라 무수히도 많은 업보를 가진 상처받고 아픈 영혼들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알고 있는 모든 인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생각과 마음이 그 인간들을 다 존중하고 있습니까? 모든 인간들을 다 존중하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과 마음에서 존중이 안 되는 인간들은 아마도 당신이 생각하기에 너무나도 수준이 낮은 말과 행동을 하는 인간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인간들 또한 당신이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인간들이 너무나도 수준이 떨어지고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말과 행동들을 하는 것은 그 인간의 마음에 존재하는 상처받고 병들어 있는 업보의 영혼들이 그러한 말과 행동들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간에게도 아직 깨어나지 못한 고귀한 영혼이 하나씩 있습니다. 보편적으로는 참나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생각과 마음에서 무시를 하고 존중을 하지 않는 인간들에게도 당신이 존중하는 생각과 마음을 가져야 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그러한 인간들에게도 아직 깨어나지 못한 고귀하고 훌륭한 참나라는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무진장 화를 내면서 쌍욕을 할지라도 그것은 그 인간의 참나가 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받고 고통스러웠던 업보의 영혼들이 그 인간의 몸을 빌어서 하는 말과 행동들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이러한 인간들에게 지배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업보의 영혼들과 그 인간의 참나라는 고귀한 영혼을 온전히 구분을 해서 그 인간을 존중하는 생각과 마음으로 대해야 합니다. 단순히 말해서 상대방이 말도 안 되는 말과 행동을 할 때에는 아, 업보의 영혼들이 올라와서 하는 짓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고 그 인간을 늘 존중하는 생각과 마음으로 대합니다. 이러한 이치들을 모든 인간들이 올바르게 공부를 한다면 모든 인간들이 서로를 존중하면서 살겠지요. 이러한 세상이 된다면 당신 또한 모든 인간들로부터 존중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당신에게 사랑에 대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알고 있는 인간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까? 당신이 사랑을 받고 싶다면 당신이 먼저 남들을 사랑하는 생각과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요. 여기서 말하는 상대방을 사랑하는 생각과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치 또한 존중을 설명했을 때의 이치와 맥락은 같습니다. 단순하게 짧게 설명을 한다면 상대방이 너무 미운 짓을 하는 것은 아, 그 인간에게 상처받고 아픈 영혼이 올라와서 하는 짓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고 사랑하는 생각과 마음으로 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하나를 당신에게 질문하겠습니다. 당신은 남들이 당신을 진실로 잘 되게 해 주려고 하는 생각과 마음으로 당신을 대했으면 좋겠습니까?
남들이 당신을 진실로 잘 되게 해 주기를 바란다면 당신이 먼저 남들을 진실로 잘 되게 해 주려고 하는 생각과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요. 이 부분 또한 존중과 사랑에 대해서 말한 바와 같이 이치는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를 특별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무엇이 진실로 상대방을 잘 되게 해주는 것이냐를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이러한 깨달음을 얻은 이후에 상대방을 잘 되게 해주는 것이 진실로 상대방을 잘 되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극단적인 하나의 예를 들겠습니다. 남들에게 사기를 쳐서 성공하고자 하는 인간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에게 당신이 온갖 사기를 치는 방법들을 알려줘서 마침내 그 인간이 수많은 인간들에게 사기를 쳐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가지게 되었다고 가정을 해 봅시다. 이렇게 사기를 쳐서 많은 돈을 가진 인간은 당신이 사기를 치는 많은 방법들을 알려줬기에 성공을 했다고, 당신이 자기를 잘 되게 해줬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하지만 당신의 입장에서는 이 인간을 진실로 잘 되게 해준 것이 아닐 뿐만 아니라 이 인간이 잘못된 인생을 살아가는데 도움을 주게 된 거죠. 이와 같이 남을 진실로 잘 되게 해주는 것은 우리네 인생의 근본적인 목적을 올바르게 깨닫고 나서야 진실로 남들을 잘 되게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도 단순하게 설명을 한다면 상대방의 참나 영혼이 이 세상에 오게 된 진정한 목적을 이루는 데에 도움을 주는 것이 진실로 상대방을 잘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부분에서는 온전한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존중과 사랑, 그리고 진정한 이타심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인간은 누구라도 올바른 교육을 받고 노력을 한다면 진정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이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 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이었습니다.